자, 듣기 GPW 강은이 안 갖고 왔다고 했는데 이놈 안 왔네. 수민이 스프링 가져오라니까 아직 안 왔네. 보람이도 스프링 가져오라 그랬는데 가져왔냐? 스프링 가져와서 그거 다 푼 거 확인해야 돼 내가. 수민이하고 보람이. 1 hour 4페이지 이상이고요. 날틀 먼저 쓰시고요. 304의 HOP 부터 해가지고 304의 HOP 이제 거의 끝내야 되는 거죠. 이제 이 14과를. 다음 시간 되면 다른 팀이 15과가 끝나니까 너네가 많이 따라잡았어요. 동영상 때문에 그렇죠. 시험은 그래서 어쨌든 그렇고요. 자, 숙제가 안 돼 있는 사람. 뭐가 안 돼 있는데 너? 날틀이 안 돼 있다. 그럼 mother tongue은 다 했어. Mother tongue은 숙제가 없었네. 그럼 one hour 날틀이 다 안 돼 있다. 그게 주로 된 숙제 아니냐? 듣기 했어? 듣기는 dictation 했니?
예, 다 체크했습니다.
빨간색으로 밑에다 썼어. 답. 꼭 수능에서 듣기에서 하나씩 틀리대. Mother tongue은 숙제가 없었고요. 지윤이 다 했다는 거지. 보람이는 다 했어?
듣기책 못
확인했어?
네.
그럼 여기 써놓을 테니까 다음 시간에 가져오세요.
네.
듣기, 보람. 그리고 강은이 GPW. 어휴. 그렇게 되고,
혹시 handout 같은 거 아니면 필기한 거 고쳐야 되는 거 있는 사람? 없죠?
은서는 다 했다는 거지?
네.
다른 거 없나요?
숙제가 별로 없어요. 내가 오늘 시험 많이 보려고 one hour 많이 하라 그랬는데 one hour 많이 안 하고 오늘 시험을 잘 못 보면은 너 14과가 이제 거의 끝나서 끝났잖아요. 끝나서가 아니라 끝나서 별로 굉장히 큰 손해가 되는 겁니다. 지금. 안 돼 있다면, 물론 안 돼 있다면. 얘는 왜 안 와? 홍수? 올 수 있다고 그랬는데 왜 안 와? 일단 그렇게 하고 시험을 어디 보는지 304부터 하여튼 끝까지죠. 304부터 끝까지인데 304에 시험을 어디 보느냐? 자, 1번부터 8번까지라 그랬어요. 1번부터 8번까지 가장 중요한 주관대와 목관대 두 개. 어떻게 보는지는 알아요, 이제. 요 두 문장 불러주면 얘들아, 요 문장을 쓰고 밑에 이걸 써야 돼. 요 두 문장 불러주면 다 문법서까지 다 치고 점 찍는 거 찍고 연결하고. 야, 이거 왜 안 되냐? 주관대면 여기 오른쪽에 동사의 앞에 있는 여기에 점 찍는 거, 얘는 목관대면 여기 뒤에 like의 목적어나 전치사 in의 목적어 옆에 점 찍어 놓고서는 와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네 머릿속에 남아있으면 되게 유리하고 고등학교 시험에도 그대로 나온다는데 8번까지 시험 볼 거고요. 그 다음으로 가서 자, 모든 that handout입니다.
저 안 본다 하셨는데.
어?
안 본다 하셨어요.
그랬니? 어, 이걸 왜 안 보지?
그,
아, 저거만 보고 여기서부터 가야 되는구나, 니네. 그래. 이게 그러면은 312? 310이면 여기서부터네요. 여기서부터 되는 거죠, 그쵸? 아우, 그래. 저건 전에 했었으니까 이제 그만하고. 자, whatever만 보겠습니다. whatever의 명사절일 때, whatever가 명사절을 이끌 때에 같은 말 쓰고 뜻 써. 부사절을 이끌 때에 같은 말 쓰고 뜻 써. 그리고 옆에 문장 뜻 불러줄 거야. 네가 뭐 너는 선택할 수 있죠. 네가 원하는 무엇이든지 간에 두 문장 쓸 필요 없겠죠. whatever를 equal 표시하고 anything that만 쓰면 된다는 거 아니야? 요 네모 가로 안에만 쓰세요. 여기는 whatever I do, 내가 무엇 하든지 간에 나는 최선을 다할 것이다. Whatever I do는 얘가 완전문이니까 얘는 꺾쇠 쳐지는 거라고요. 꺾쇠 쳐지니까 whatever는 no matter what이에요. 어떤 거는 anything that으로 바꾸고 어떤 거는 no matter what으로 바꾸는 건 고등학교 내신에 관련된 거야. 고등학교 1학년 내신 성적 나와가지고 전교 몇 등 이런 게 쭉쭉 나오는 거를 사진 찍어 보낸 애가 있는데 얘도 보내게 할 거예요, 나중에. 근데 이 영어 좀 더 잘해야겠네요. 근데 청고가 청고예요. 수학이 역대급으로 어려웠다 그러는데 58 나왔어요. 전체 평균이. 영어가 59 나왔어요. 뭐 하자는 거야? 걔 2등급 나왔어. 걔 제법 잘하는 애거든. 2등급 나왔어. 너 내년 이맘때 한 학기 성적 나왔을 때 후회하고 싶지 않으면 말 들으세요. 얘는 틀린 거 쓰지 말고 요거만 씁니다. However 두 문장만 씁니다. 틀린 거 많이 했잖아? 넘어가자. 아, 이거 뜻 써, 얘들아. However 부사절일 때 같은 말 쓰고 뜻 써. 뜻 써야지, 뜻 써. 뜻을 해석을 못해, 세상에. 어떻게 이거 해? 이거 연결하는 거 점 찍어서 연결하는 거 그대로 해야 됩니다. 저게 네 머릿속에 남아있으면은 살기 덜 불편해. 자, 얘는 for which 돼 있는 for which 쓰고 밑에다가 뜻 쓰세요. Destiny was the reason I met John at for the reason 불러주면 너넨 이거 두 문장 쓰는 거잖아. 21번에. 그리고 how는 어떻게 할 거야? 여기 사진 정리한 거 있죠. 요 사진 정리한 걸로 대체하는 거죠.
또 해요? 네, 또 하세요. 그리고요. 접속 대명사입니다. 어마무시하게 중요합니다. 네, 세 문장 그대로 쓰시고요. 우린 네 개의 강들을 갖고 있는데 그 중에 두 개는 길다, 세 개 써. 또 밑에 내려와서 방문객들은 데스밸리 근처에 서 있을 수 있다. 그것의 일부는 바다보다 아래에 있다. 와 most of the crew 네 개로 바꾸는 것까지. 대부분의 선원들은 약해졌다. 그리고 그들 중에 일부는 죽었다. 다섯 개의 단어를 네 개로 바꾸는 거. 시험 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요 문장 시험 봅니다. 요 문장이 별로 안 좋아. 아이씨, 나중에 또 할 거니까. 어쨌든. 자, 얘는 차이점이 위에 아래 줄 맞춰 쓰라고 하는데 왜? On the day 자리가 비어있는 걸 일부러 눈에 띄게 하려고 했는데 왜? 바보로 해석이 띄워놓고 있니? 얘가 있으면 얘는 관계부사야. 얘가 없으니까 얘는 접속사야. 이거 구별하는 시험 문제, 구별하는 방법 중에 가장 간단한 방법이야. 얘는 관계부사야. 형용사절이야. 내가 온 날. 얘는 내가 왔을 때. 해석이 달라. 품사가 달라. 여기는 동괄호고 얘는 꺽쇠고 부사절이야. 얘는 형용사절이야. 왜? 관계부사절은 관계대명사절과 관계부사절은 다 형용사절이야. 앞에 있는 선행사 꾸며준단 말이야. 이거 그대로 시험했는데 이거 줄도 안 맞춰 쓰고 있어. 줄 맞췄어. 그 다음 요거죠. This is the university where which I want to study. 불러주실 거야. 쓰고 스터디가 자동사면 얘가 답이고 스터디가 타동사면 얘가 답이죠. 그거 어떻게 알아요? 그럼 답이 뭔지 어떻게 알아? 해석해봐. 네가 그 대학을 공부할 거야. 그 대학의 면적이 얼마나 되고 그 대학의 정원이 몇 명이나 되고 그 대학의 교수가 몇 명이나 되고 몇 년에 설립되고 그런 걸 네가 왜 공부하니? 그 대학에서 공부하고 싶은 거 아니야? where 밑에다가 in which하고 in the university 쓰면 나는 공부하고 싶다 그 대학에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야? 이게 답이란 말이야. 그래서 얘가 자동사야 된다고. 얘가 답이야. 그래서 해석을 안 하니까 못 하니까 너 나중에 되게 괴로워해. 아씨, 이거 한번 제대로 외워야 되겠네. 뭐 이러고 있다니까 너. 왜 그걸 꼭 내신 다 망치고 깨닫니? 너네가 처음이 아니래잖아. 그렇게 하고 거기까지만 시험 보죠. 단원 시험 보면 아니네요. 그렇게 해가지고 예, 10분 주겠습니다. 지금 왜요?